폭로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김남희 씨가 폭로전을 벌인 배경에는 신천지와 김남희 씨가 재산을 놓고 벌이고 있는 소송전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신천지 이인자에서 배도자, 재산 다툼과 폭로전까지 이어지는 과정을 유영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 신천지에 포교된 것으로 알려진 김남희 씨. 김남희 씨는 신천지 압구정 신학원 원장을 거쳐 신천지의 위장단체인 세계여성평화그룹 대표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이만희 교주와 동거하는 모습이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제일 이쁜 사람이 누군데요? <laughs> 세계에서 제일 이쁜 사람이 김남희 원장이요.
김남희 씨는 최근 유튜브를 통해 이만희 교주와 자신은 영적인 결혼식을 한 것이 아니라 육적인 배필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기도 가평군 고성리 평화의 궁전. 대지 면적 오천칠백 제곱미터의 삼 층 건물인 평화의 궁전은 신천지 예수교회와 김남희 씨가 각각 이분의 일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김남희 씨는 지난해 사월 신천지 예수교회를 상대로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한 달 뒤 이모 씨는 김남희 씨를 상대로 삼십억 원을 청구하면서 가압류를 신청해 법원에서 인용됐습니다. 이어 지분의 절반을 갖고 있는 신천지 예수교회는 이 건물을 매매하지 못하도록 부동산 처분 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해 법원에서 받아들여졌습니다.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청평역 바로 옆에 있는 땅, 칠천 제곱미터가 넘는 땅입니다. 이 땅은 평화의 궁전의 김남희 씨 지분에 대해 가압류를 신청했던 이 모 씨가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 취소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신청해 받아들여졌습니다. 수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이는 이 땅은 이천십 년 십일월 이 씨로부터 김남희 씨에게 소유권 이전 등록이 이루어졌습니다. 김 씨에게 소유권 이전 등록이 이루어지기 전 소유자였던 이 씨가 되돌려달라는 소송을 한 것입니다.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선촌리에 있는 별장. 이곳은 신천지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씨가 밀월을 즐겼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 건물에 대해서는 이모 씨와 김모 씨가 각각 오천만 원과 일억 원을 요구하며 가압류를 신청한 데 이어 현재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백억 원이 훌쩍 넘을 것으로 보이는 김남희 씨의 재산은 가압류되거나 경매가 진행 중이어서 김 씨는 당분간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없습니다.
김남희 씨는 이 재산들을 모두 자신의 돈으로 사들인 것이라며 남은 일부 재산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고성도 백억이 들었다. 네. 그러면 한 십억 정도 주고 이거는 이제 우리 신천지 거, 내 거다. 이만희 교주는 일원 한 장도 되지 않았어요. 건축 과정에서. 지금 신천지와 제가 싸우는 것은 제가 그나마 지금 있는 거 모든 재산 다 창, 탕진하고 이제 그 남은 작은 부분 일부를 제가 지키기 위한 몸부림이지.
김남희 씨의 재산을 둘러싼 소송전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만희 교주가 김 씨를 배도자로 규정하고 일 년이 지난 뒤 시작됐습니다. 김남희 씨가 신천지에 대해 폭로전에 나선 배경에는 자신의 명의로 된 재산을 빼앗길 수 있다는 위기의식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유영혁입니다.